타이젬3단 뚜었던 바둑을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흑을 지었습니다. 저는 흑 지었을 때 이렇게 소목에다가 두 칸 벌리고 화점에 뜨는 거를 좋아해 가지고 이렇게 보통 많이 뜹니다. 여기서는 일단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보통 올라가는데, 요거는 뒤로 밑으로 빠지면은 이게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안 좋죠. 그리고 또 나가면 두주머리가 두들려 맞기 때문에 이것도 안 좋은데, 아하, 두주머리를 수비를 안 했어요. 그럼 저 두주머리를 두들리고 여기서 손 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 하나 더 나가는 게, 치받는 게 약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게 고수들은 이게 악수라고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중간에 세우고 이쪽에다가 걸치면은 형태는 좀 좋죠. 이렇게 이제 싸움을 거는 겁니다. 저는 요럴 때는 항상 올라가야죠. 올라가고 여기서는 하나 해야 되고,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올라가고 여기 또 하나 여기 이렇게 올라가고, 안 그러면 제가 요 자리에 놓으면은 조금 이게 백도 아마 시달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요쪽에다가 일단은 궁도를 확보를 하고, 이건 꼭 받아줘야죠. 그리고 아하, 이게 제가 이게 강의를 보면은, 고수들 강의를 보면 전부 다 사선에다가 이렇게 앞을 가로막아 가지고 요 붙이고 하면 이쪽에 세력이 좋아져 가지고 이렇게 100% 강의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때 무슨 생각을 했는지 이 삼선에다 놨어요. <clears throat> 이게 좀 안 좋은, 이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삼선에다, 사선에다 놔야 되는데, 당연히 이렇게 이게 붙이죠. 저는 이제 할 수 없이 밑으로 들어갔고, 요거는 이렇게 받아주면은 이게 백이 약간 손해 아닌가? 어차피 이렇게 받을 거. 그래서 하나 뛰어가고, 이게 이제 위에 씌웠는데 요건 나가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일단 들여다보고 이쪽에 끊으면은 이게 약간의 약해집니다. 어허, 안 받았어요. 그러면 일단은 찌르면은 여기 받으면 만약에 제치면은 요렇게 끊어버리면은 이게 이쪽하고 단수를 못 치죠. 왜냐하면 일로 가야 장문 형식이 됩니다. 여기서 끊는다 그러면 제가 요거를 끊고 여기 이렇게는 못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면은 나가버리면 이게 연결되고 또 뭐 이래 해봤자 이래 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 이 두 마리하고 요거 세 마리 싸우면은 이것도 100% 죽은 건 아니고 이게 다 이거 안 되고, 그래서 만약에 이래 가지고 끊으면은 아마 이쪽으로 될 겁니다. 이쪽으로 단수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래 나가면서 이게 뭡니까? 장문 형식이 되는 거죠. 장문 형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찔렀고 그 다음에 막아줬고 제가 이쪽으로 딱 타이트하게 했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다시 단수를 치면 장문 형식이 되니까 할 수 없이 이쪽에다 단수를 쳤고 이쪽에다 이제 선수성이라고 해서 이렇게 들여다본 겁니다. 아, 이거는 뭐 받아줄 그게 없죠. 이게 여기가 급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다가 안 끊어지게 이렇게 보완을 했고, 요거는 당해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귀를 굳혀 가지고 이제 집을 확보를 했는데, 좋은 수인데 제 입장에서는 이게 여기가 만약에 날일자로 가면 이게 계속 몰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날일자로 일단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벌써 이렇게, 아하, 이렇게 하면은, 아하, 아, 이게 요래 가지고 패를 하자는 소리구나. 여기서 이렇게 하면 살죠? 여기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 이러면 살죠. 여기 살았습니다. 그 대신 이제 여기가 굉장히 약해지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거 굉장히 약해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상대방은 이렇게 해가지고 패를 하자 그러는 겁니다. 할 수 없이 패를 해줘야 되고, 패는 제가 보니까 여기 끊어가지고 여기가 패 공장이야. 여기가 하나 단수치고 둘 먹고 셋 막아줘야 되고 넷 올라가야 되고 다섯 나가야 되고 여섯, 여섯 개가 여기서 6개의 패가 나옵니다. 제가 이제 했죠. 이렇게. 패는 제가 100% 이길 것 같아요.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아직 4개 남았어요. 그렇죠. 이것도 패죠. 여기서 이제 제가 요로 패를 했는데, 요걸 하려 그러다가 요로 패를 했는데, 요게 더 좋죠. 형태가 이제 이게 모양이 예쁘고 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게, 날일자로 가는 게. 그래서 여기서 끊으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사건이 생기는 겁니다. 요놈하고 요놈하고의 이제 수싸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끊어버리면 요거 먹을 거 아닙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에 수를 메우고, 그래 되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수싸움이 되는데, 제가 이길 조금 약간 유리한 것 같지만은 확정적인 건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그냥 먹었어요. 먹고 이제 이어가라 이거지. 이어가고 제가 이걸 해소를 했습니다. 그래 되면은 요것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됐고, 요거는 여기 들어와 가지고 좀 손해를 보시고, 지금 요거는 약간의 이제 가일수가 필요하죠. 근데 이거 여기부터 먼저 했어요. 요거는 나가야 되고. 아하, 이거는 선수가 아닌데. 여기 세수고 이게 내수인데 이 선수가 아닙니다. 이게 보다 여기가 급한 데인데, 여기서 백은 여기야 뭐 어떻게 두 마리 주더라도 백은 이렇게 해가지고 요래하면 요 가운데 보통 들어갈 거 아닙니까? 안 그러면 이게 살아버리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궁도를 집을 하나 만들어야지. 그런데도 백이 일로 나갔어요. 그럼 저는 이제 요렇게 한 칸 뛰면은 여기 건너붙이면 이게 완전히 이제 살 수가 없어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흙이요. 그래서 제가 일로 했고, 뭐 막아줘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날일자로 하니까 여기다 건너붙이고, 여기에서 뭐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여기 이게 요걸 단수 치면 이쪽으로 단수 쳐야지 안 되니까 아마 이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에 뻗어 가지고 여기가 요 한 놈을 이제 포위를 하면서 굉장히 여기가 좋아지죠. 지금 흑이 유리합니다.
여기서는 여기는 단수 치면 되지. 근데 이거를 제가 만약에 백이라면 이거를 안 막아주죠. 안 막아주고 뭐 이렇게 여기서부터 일단 집을 하나 내고 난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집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이걸 두 개를 왜 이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요렇게 집어 가지고 요거를 옥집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이게 지금 끊을 수가 없죠. 이게 단수기 때문에. 굉장히 형태가 백이 안 좋아요. 이거야 뭐, 이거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고. 여기서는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100% 이어간 거죠. 그러니까 요게 중앙으로 나가가지고 요 놈도 포위를 하자. 그리고 요거 튀어나가자. 그런 의미로 한 거고. 보더니 이제 요거를 잡겠다는 겁니다. 요거를 잡겠다는 건데 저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 이게 쪼여 가지고 당신이 여기로 나가 가지고는 집이 되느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요걸 잡겠다는 말입니다. 근데 가만 보니까 여기서 단수를 치면은 요쪽으로 해가지고 요게 자충이 돼 가지고 요걸 못 놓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먹으면 요게 이제 그 선수가 100이 100% 들어와야 되니까 요쪽에 여기만 저기 흑돌이 하나 있으면은 요건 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치면은 여기다가 내가 놓겠다 싶어 가지고 했는데, 백도 이렇게 수를 읽어보더니 이렇게 하나 놓쳤어요. 여기다가 하면은 안 된다는 걸 이제 아는 거죠. 요래 하면 바로 이제 먼저 선 제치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저는 더 나가고, 여기서 여기 지금은 안 막아주면 안 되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요래 제치니까, 여기 이제 올 수 있게 됐어요. 여기가 흑돌이 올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는요. 그리고 이제 여기 먹어버리니까 요거 맛보기로 해가지고 살았어요. 이제 위기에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백이 코너에 몰렸는데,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고수들이 이렇게 들어가라. 보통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올라가는 걸 보통은 막고 하고 집어넣고, 그 다음에 단수 치고 여기 호구 치고, 요거 호구 치고 그러면은 그 이쪽이 저기 뭐야 망가지니까 보통 보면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고 요렇게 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그렇지 않으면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막아줄 수도 있죠. 그러면 요렇게 하고 요게 이제 요렇게 튀어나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요렇게 막을 겁니다. 여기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면 끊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끊어버리면 이렇게 하고 이 밑으로 내려 빠져 가지고 이렇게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내수 세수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물론 선수지만은 여기 세수 내수기 때문에 이게 죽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러면 제가 요렇게 놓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살 수 있을까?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육궁도라 돼가지고 살 수 없잖아. 그런데 이제 요게 그거는 되죠. 패를 하자는 말 같아요. 보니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래 해가지고 막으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패가 되는 거죠. 패를 하자 말 같은데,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제가 올라가니까 여기 또 손을 띄워버렸어요. 저는 여기를 막아야 되고. 아, 이거는 필요 없죠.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궁도가 오궁도 최대한을 두 번을 떠도 오궁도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사궁도지. 어차피 들어가야 되고. 여기서 요쪽에 하면은 이제는 뭐 근데 이거 먹을 필요도 없는데 먹었어요. 이 또 한 수를 또 손해 보는 겁니다. 저는 이제 여기에 이제 집을 또 확보를 했죠. 아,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여기에 이제 죽으면은 게임 자체가 안 되니까, 아, 여기서 뭐 아까 봤듯이 여기가 맞물리기 때문에 여기 단수를 치면 뭐 끝난 거죠. 보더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여기 건너가자 그러는데 제가 이거 막을 수밖에 없고, 여기서는 이걸 뭐 100% 막아줘야 되죠. 요거는 요래 붙일 수도 있는데, 붙이면은 여기 요 하나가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끊어지기 때문에 일단 제가 나릴자로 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받전자를 째는 게 좀 유리하겠죠. 왜냐하면은 요놈만 먹으면 되니까. 여기서 해가지고 만약에 이걸 막히면 여기에 호구를 벌려 가지고 내려가면은 여기도 어느 정도 궁도가 나오죠. 아, 이거는 제가 이게 무슨 한가, 여기가 약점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아, 이게 나가면은 이게 단수 치는 게 오야. 이게 단수 쳐야지. 얘가 약점이 하나 있는데 이것도 잘못됐어. 이것도 잘못됐어. 그리고 아까 저기 뭡니까, 여기서 이게 그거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요렇게 요놈 이렇게 이게 급한 데를 좀 빨리 놔야 되는데 급한 데를 안 놓고 괜히 여기를 건드려 가지고 여기가 급한 곳을 이제 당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 결과가 아주 안 좋게 돼 있죠. 이게 안 좋습니다. 봐요. 쳐다보고, 당연히 쳐다보죠. 들여다보죠. 이제 막을 수밖에 없고, 저는 이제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요게 자충이 돼, 요걸 단수 치면 요건 두수기 때문에 그 대신 이제 장점이 요렇게 계속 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나가고 여기서 다시 나가 가지고 요로 싸잡을 수가 있죠. 여기가 막히면은 요걸 단수 쳐가지고 요렇게 축으로 해가지고 저기 싸바릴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이제 요게 하면 제가 이게 호구 친다 그랬죠. 여기서 하나 나가면 여기가 아마 들어올 것 같아요. 들어오고 그러면 여기서 두 점머리를 두들리고 막으면은 여기서 단수 치면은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요 두 개 중에 하나는 죽는 거죠. 여기서는 이렇게 단수를 칠 수도 있고 이렇게 단수를 칠 수도 있는데 마찬가지 같아요. 1도 단수 치고 막아주고 그러면 세수고 여기는 이렇게 갈 수가 없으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 하더라도 이어주더라도 하나 둘 단수 치고 단수 치고 그러면 요게 두수 대 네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건 세 마리가 죽었어요. 요 세 마리가 죽고 여기는 이제 저기, 요거는 이제 표기하더라도 아까 제가 했듯이 싸바릴 수가 있습니다. 요 놈 두 놈이기 때문에 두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싸바릴 수가 있어요. 다시 싸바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여기서 이렇게 제치면은 이렇게 하면 바로 촉적수가 되는 거죠. 촉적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또 이리 해야 되고, 저는 여기다가 양날일자로 해가지고 여기가 아주 아주 좋아졌죠. 자, 여기서는 이제 여기 이제 침투를 했는데, 여기서는 뭐 이거야 뭐 여기다가 집을 마련하면 되죠. 여기 요래 가지고 이제 저기 여기다가 외세를 강하게 하고, 여기는 바로 저기 할 수 있죠. 여기서 이제 완전히 이제 이게 집을 변을 파고들었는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딱 붙이니까 그 상대가 이제 더 이상 못 뜨게 됐는지 포기를 했습니다. 포기를 해가지고 제가 불계승으로 이겼는데, 이 바둑은 이분이 상당히 이제 여기에 그 고수들이 항상 그 강의를 할 때 급한 곳과 큰 곳과 급한 곳이 있으면 급한 곳을 먼저 둬야 된다, 이런 거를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이런 거를 이제 간과해 가지고 뭐 이렇게 요거를 함으로 해 가지고 여기가 세력이 쌓이고 공격을 함으로 해서 여기가 좀 좋아졌지만은 여기에 비할 건 안 되죠. 자, 마치겠습니다.